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화천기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주가 올라간 만큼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만 해도 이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률을 다시 한번 그리면서 이전에 삼 일 동안 그렸던 이 보합세를 완전히 깨 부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지금 화천기계뿐만 아니라 이제 총선이 어제 끝났잖아요. 총선 테마주들 모조리 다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정치 테마, 총선 테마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일월 말부터, 일월 말부터 제가 꾸준하게 여러분한테 경고를 드렸었고, 아마 그때부터 저한테 자료 받아가 보신 분들은요, 이 정치 테마의 위험성, 사행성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알고 계셨을 겁니다. 사실 지금은요, 절대 매수 구간이 아니에요. 정치 테마, 총선 테마, 제가 충분히 경고를 드렸고 여러분한테 조금 기대감보다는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 계속해서 조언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 저점 매집할까요? 저 어떡할까요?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저로서는 사실 좀 이해가 안 될 정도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지금 정치 테마주 좀 무너지고 있죠. 뭐 한동훈 테마주든 뭐 윤석열 테마주든 뭐든 간에 지금 좀 무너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부터 정치 테마주의 붕괴, 현재 재료 소멸로 무너지고 있는 총선 테마주, 여러분이 어떻게 하락 구간 매매 전략을 잡아가야 하는지, 적어도 원금 회수 정도는 할 수 있게 우리 주주님들 정보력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브리핑 영상으로 드릴 수 있는 정보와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화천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요, 화천기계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와 함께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까지, 미공개 리포트까지 여러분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로는 알 수 없는 미공개 정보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한 파일 무료로 한번 공유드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막막하게 속절없이 무너지고 있는 차트 일수록 우리 주주님들 진짜 벼랑 끝에 내몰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한테 조금이라도 반등 시나리오 잡아드릴 수 있을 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무료로 여러분한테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아, 최비서님 저 전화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시는데 안 합니다. 저도 문자로 공유해드리는 게 편해요. 우리 주주님들이 아무 때나 편하게 스마트폰으로 열어보실 수 있게 문자로 그냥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속 갑갑한데 혼자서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타겟점을 뭐라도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남들보다는 무조건 마음 편하게 지금 차트를 대비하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문자 오신 순서대로 제가 순차 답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답장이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장 드릴 거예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 하락의 원인, 정치 테마주 현재 주가 흐름이 어떤지 현 상황과 함께 미공개 엑기스 정보까지 낭낭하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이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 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화천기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많은 총선 테마주 아주 개박살이 나고 있는 <laughs> 상황입니다. 특히나 화천기계 총선이라는 재료가 소멸이 되면서 이 조국혁신당의 약진과는 상관없이 그냥 주가가 와르르 무너지고 있어요. 화천기계 전직 감사가 이 조국혁신당 대표의 로스쿨 동문이라는 이유로 조국 테마주로 분류가 됐었죠. 총선 테마 중에서도 막판에 좀 뒷심 있게 빠르게 오른 종목이니만큼 어, 빠르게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어느 정도 예상된 주가 흐름이에요. 저한테 화천기계 관련된 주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파일 한 번이라도 받아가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건 사실 우리 주주님들 조금만 부지런했으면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피할 수 있었던 하락 구간이에요. 정치 테마 내가 뻔하다고 했잖아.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는요, 보통 후보의 당락과는 관계가 없이 그냥 선거일이 지나면요 올랐던 주가가 빠지는 경향이 있어요. 지금 뭐 조국혁신당이 표를 많이 못 받아서 뭐 이런 이유가 아니라 정치 테마주는 결과와는 상관없이 그냥 선거 지나면 무너집니다. 지난 대선에서도 윤석열, 이재명 당시 후보의 테마주로 꼽혔던 많은 종목들 고점 대비 한 칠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까지 폭락을 했어요. 당선과는 상관이 없이 모든 테마주가 그렇게 무너졌습니다. 게다가 지난 총선에서도 유력 정치인들의 테마주로 엮였던 종목들 선거 다음날 대부분 급락을 했고요. 그간의 상승분을 완전히 반납하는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결국에 정치 테마주 보통 선거일을 전후로 차익 실현 매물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는 테마이기 때문에 이런 하락세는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능한 시나리오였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더더군다나 여기서 아 저점이니까 한번 매집을 해볼까? 아니면 떨어진 김에 신규 진입을 해볼까?
정치 테마주로 무너진 종목에서 매수를 고민하는 게 어, 저로서는 이해가 안 가는 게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지금 혹시 매수 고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 더해서 나 고점에서 제대로 물렸다, 지금부터 내가 손해 구간을 어떻게 복구해야 할지, 내가 지금 이 손해를 떠안고 도망가기는 돈이 너무 아깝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까지, 그러니까 매수든 매도든 홀딩이든 지금 제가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요 자료 하나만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절대 안 늦습니다. 정치 테마주 이미 총선 훨씬 전부터 저한테 자료 받아가시고 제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 제가 누누이 정치 테마주 조심하세요, 이렇게 접근하세요 조언 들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정말 이 하락 구간 너무너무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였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린 분들, 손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현실적인 반등 시나리오와 함께 손해복구 매매 전략 드리는 겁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정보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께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화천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리겠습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을 벌더라도 여러분의 시드머니, 원금을 지키면서 수익을 보는 그런 똑똑한 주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당장 이 자료만 알면 여러분이 백억 원, 천억 원 벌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허위 과장 정보를 여러분 헛바람 넣고 희망 고문하는 거 아니고요. 저한테 자료 받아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현실적으로 여러분에게 도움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그래요. 우리 주주님들, 저번 달에 내가 원금도 다 날리고 한 마이너스 오백만 원, 칠백만 원 이렇게 잃었어. 근데 내가 이번 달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수익 봤다고 이게 과연 여러분의 수익이 될 수 있을까요? 내가 저번 달에 이만큼 잃었는데 이게 어떻게 수익이 될 수가 있어. 결국에 여러분, 이런 식으로 눈에 보이는 숫자에 집착하면서 정신 승리하면 주식을 하면 할수록 가난해집니다. 근데 어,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은 없어요. 우리 주주님들 돈 지키면서 플러스 알파로 돈 버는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주식, 그거 하나 제가 도와드리려고 여러분한테 이렇게 열심히 브리핑 영상 올려드리고 소통하는 거거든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화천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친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